시편 40편 16절로 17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를 찾는 자는 다 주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는 항상 말하기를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나 주께서는 나를 생각하시오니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라. 나의 하나님이여 지체하지 마소서. 아멘. 예, 이런 말씀이 있죠. 성경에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너희 구할 것을 너희 감사함으로 너희 하나님께 아뢰라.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너희 하나님께 아뢰라. 예, 그리고 구할 때에는 믿음으로 구해라. 의심하지 말아라. 의심하게 되면 요동하는 배와 같다. 흔들리는 배와 같다. 요동치는 배와 같다. 그러니까 기도할 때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마음은 그 어떤 문제 때문에 또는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요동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 요동치는 우리의 마음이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즉 내가 하나님 앞에 나의 모든 상황들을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는 그 믿음이 있으면 우리의 마음이 평안해지고 문제로부터 찾아오는 고통에서 벗어날 수가 있게 됩니다. 기도가 능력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통을 당할 때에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을 찾아야 됩니다. 성경을 보시면요, 온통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사람들의 이야기들이 너무나도 많이 나오지요. 이 사람들은 모두 다 삶의 문제 앞에서 또 삶의 어떤 고통 앞에서 감당할 수 없어서 구원의 길이 보이지 않아서 그래서 하나님을 찾은 사람들입니다. 마지막으로 세상에서 해볼 거 안 해볼 거 다 해보다가 더 이상은 세상에서 구원받을 길이 없다는 그 사실을 깨닫고 절망하는 가운데 마지막으로 찾은 하나님. 근데 그 하나님으로부터 뜻밖에도 구원을 받은 그런 일들이 너무나도 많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어떤 분이 큰 사업을 하다가 크게 큰 기업을 운영하다가 망했습니다. 왜 망했냐? 빼앗긴 거예요. 어마어마한 큰 기업을 빼앗겼어요. 힘, 권력 때문에. 도무지 맨정신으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자기의 엄청난 큰 기업을 빼앗아간 사람이 권력이다 보니까, 최고의 권력이다 보니까 이건 상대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 깊은 고통 앞에서 이분이 다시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을 만나고부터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그 어마어마한 102층 롯데월드가 세워지기 전에 가장 높은 빌딩을 소유했던 그 기업 회장님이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우리 인생의 진정한 구원과 기쁨과 행복은 거기에 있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진정한 인생의 삶이 있다는 것을 그때서 비로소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분이 하나님 안에서 완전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으로부터 진정한 구원의 은혜를 힘입고 이분이 새로운 삶을 시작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가는 곳마다 자기 속에서 일어난 놀라운 하나님을 경험하고 나서 이분은 그것이 너무 신기한 거예요. 사람으로서는 화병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데 그걸 다 빼앗기고 나서, 그리고 그 사람을 다시 찾아올 가능성이 없는 상황 속에서 놀라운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를 경험하고 나서 이분은 그 다음부터는 다니면서 나에게 새 일을 행하신, 새 인생을 허락하신 그 하나님을 증거하고 다닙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우리 눈앞에 보여지는 그것이 전부이기 때문에 그것이 문제가 생기거나 그것을 잃어버리게 되면 우리의 인생 끝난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하나님께는 많은 구원의 길이 있고 하나님께는 놀라운 새로운 삶의 여러 가지 새로운 삶이 하나님 앞에 예비되어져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고통을 당할 때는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 것입니다. 요나를 보십시오. 요나는 그 두려움 속에서 풍랑이 일고 배가 좌초될 만한 그러한 풍랑을 만났을 때 어떻게 합니까? 배 밑창 깊은 곳에 들어가서 잠을 잡니다. 잠이 오겠습니까? 저도 군대 생활할 때 휴가 나올 때 배를 타고 제주도에서 목포로 오는 싼 배를 타고 오면은요, 못 견디는 거예요. 울렁증 때문에, 배멀미 때문에 못 견디는 겁니다. 배 밑창에 그 밑에서 배가 요동을 치니까요, 감당이 안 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죽음의 두려움 속에 빠지는 겁니다. 여기서 잠을 잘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자다가도 깨는 것이, 풍랑이 칠 때는 자다가도 깨는 겁니다. 그런데 요나는 깊은 곳에서 잠이 들어있어요. 무슨 얘기입니까? 영적으로 완전히 탈진해 있고 영적으로 완전히 우울증에 걸려 있었던 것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는 거죠. 사람을 통해서 요나를 깨우시고 그리고 요나로 하여금 이 상황을 보게 하시는 겁니다. 풍랑을 일으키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그 앞에서 이 요나는 고백할 수밖에 없죠. 자기의 죄를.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그러면서 요나는 그렇게 바닷물 속에 던져지고 물고기에 먹히게 되지만 결코 이 하나님 앞에선 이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소화되지 않습니다. 즉 죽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요나를 다시 살리십니다. 할렐루야. 물고기 뱃속에서 3일 동안 한번 있어 보십시오. 혹시 물고기 뱃속에서 3일 동안 계신 분 계십니까? <laughs> 네. 계실 수도 있어요. 삶의 물고기, 우리를 집어삼키는 삶의 문제의 물고기에 완전히 먹혀서 구속에서 죽음 같은 시간들을 보내셨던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하지만 그때 어떻게 됩니까? 그때 요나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잖아요. 주님이 나를 버리신 것처럼 보일지라도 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겠습니다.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습니다. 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잖아요.
기도하니까 어떡합니까? 하나님께서 물고기로 하여금 그 요나 뱃속에서 하도 시끄럽게 그러니까 아, 못 견디겠다 그러고 물고기가 아유 빨리 뱉어버려야지. 그러고서는 <laughs> 땅에다가 물고기가 요나를 뱉어버리잖아요. 문제를 만났을 때에 잠잠하면 그냥 없어지는 겁니다. 하지만 문제 앞에서 부르짖어 기도하면 문제가 못 견디는 겁니다. 내가 못 견디는 게 아니라 문제가 나를 못 견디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가 나를 토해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내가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문제에서 벗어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심지어는 애굽 여인 그리고 사라의 몸종 하갈 보십시오. 주인의 아기를 잉태를 했어요. 이젠 자기가 주인 노릇하려고 합니다. 주인을 쫓아내고 자기가 주인 노릇하려고 그래요. 사라가 그것을 못 보는 거지요. 아브라함을 불러서 이 몸종을 쫓아내라. 그럴 때 어떻게 합니까? 이 하갈이 헤매고 다니는 거예요. 또 어떻습니까? 아들을 낳았어요. 이스마엘을 낳았어요. 이스마엘이 또 어린 적자인 이삭을 희롱하는 것을 사라가 봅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합니까? 사라가 또 저 몸종과 그 아들을 내어 쫓으라. 그럴 때 하갈과 이 어린 하지만 이스마엘 쫓겨서 광야에서 헤매잖아요. 먹을 것이 없고 물이 없잖아요. 이제 죽게 생겼어요. 그럴 때 하갈이 어떻게 합니까? 통곡을 합니다. 울부짖습니다. 하나님 앞에 울부짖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이 이방인이요 몸종이었던 이 하갈에게 찾아오시잖아요. 오셔서 두려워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해서 네 아들뿐만 아니라 네 아들을 통해서 큰 한 민족을 또 세우겠다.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잖아요. 결과를 차치하고라도 어쨌든 이 하갈조차도 하나님 앞에 울부짖을 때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는 거예요. 불쌍히 여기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고통당할 때 하나님을 찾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찾아서 기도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우리의 고통을 들으시고 구원해 주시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죠? 오늘 그 말씀이 바로 오늘 16절과 17절의 말씀이에요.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기에 고통 중에서 하나님을 찾을 때 찾아야 되느냐. 16절을 보시면 주를 찾는 자는 다 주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주를 찾는 자. 지금 다윗은 평안한 중에 있는 게 아닙니다. 고통 중에 있습니다. 연단 중에 있습니다. 그 고통 중에서 하나님을 찾을 때에 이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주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누가요? 하나님이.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 항상 말하기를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이게 무슨 얘기예요? 우리 힘으로는 안 되잖아요. 불가능하잖아요. 그럴 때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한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 우리는 할 수 없었지만, 나는 할 수 없었지만 하나님은 능히 하실 수 있는 분이었고, 그 하나님께서 내 삶 속에 찾아오셔서 내 모든 불가능한 문제들, 고통을 완전히 벗겨주시잖아요. 그 무거운 멍에를 벗겨주시잖아요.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을 찬송하게 되는 거죠. 어떻게? 하나님은 위대하시다고 찬송할 수가 있는 겁니다. 17절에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나 주께서는 나를 생각하시오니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도움이 되시는 분이고 나를 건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가난하고 궁핍할 때, 내가 기력이 다해서 어떻게 할 수 없을 때, 그럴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도움이 되시고 우리에게 하늘의 문을 여시고 하늘의 신령한 만나를 내려주셔서 먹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의 소망이 절망으로 바뀌었을 때, 그래서 고통 중에 있을 때, 살아도 산 것이 아닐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와 같이 하늘의 위로로 우리의 심령을 치유하시고 위로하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사는 게 사는 것이 아닌 삶을 살아갈 때에도 살맛나게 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끝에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러하오니 주여 나의 하나님이여 지체하지 마옵소서. 속히 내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들이 하나님이 없으면 우리는 의지할 곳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주신 말씀처럼 우리가 고통을 당할 때 삶의 문제, 마음의 여러 가지 상처, 여러 가지 모든 그런 것들 삶 때문에 고통을 당할 때 어떤 문제든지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모든 무거운 멍에로부터, 모든 고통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